소영에게 프로포즈를 한 지 벌써 육 개월이 지났다. 우리는 결혼을 약속하고 신혼집도 준비했다. 집에서 음식을 해먹는 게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간다. 칼질도 해야 하고 뜨거운 기름 앞에도 서 있어야 하고 먹고 나면 뒷정리까지. 이렇게 손이 많이 가도 소영이에게 요리를 맡길 수는 없다. 하다가 손이라도 다치면 어떡해? 넌 그냥 맛있게 먹어주기만 하면 돼. 너에게 해주고 싶은 요리 첫 번째, Gambas al ajillo.
S K couple.
트리가 있네. <laughs>
아유, 사면 되지.
이거 저거잖아, 신선한 거?
이만 이천구백. 어차피 끓일 거잖아.
신선한 거 안 사?
신선해, 이것도.
그래? 알았어. 할인 상품만 먹어야 돼?
아이, 그냥 생으로 먹는 거면 신선한 거. 끓여 먹는 건 괜찮아.
아, 양송이도 사야 돼. 양송이, 양송이부터 사자.
응, 됐다.
아, 여기 있다.
<laughs>
<laughs> 어, 초코 양송이 뭐야?
두 개 살까? 네. 이게 맛있어.
<laughs> 빨간색 있다고 지금 그게 맛있더란 거.
아니, 이게 맛있게 먹음직스럽게 생겼잖아.
초코 양송이는 뭔데?
태양송이 안 씻은 거지.
근데 이게 양이 훨씬 많은데 삼천 원이죠.
백 그램당 천구백구십삼 원, 백 그램당 이천육백육십 원.
알았어, 그거 사.
이거지.
어.
하얀 게 맛있지.
알았어.
하나는 이거 사줘?
어, 그것도 궁금해.
알았어.
근데 그거 했다 맛이 안, 없으면 어떡하지?
그러면 너가 다 먹어야지.
<laughs> 칵테일 새우. 냉동산으로, 냉동식으로 가야 돼. 어, 저, 저, seafood.
어, 맞아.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있다, 있다. 어, 야, 야, 이거 봐.
어, 어!
득템 상품이라는데?
특별히 상품 이거.
그래?
이거 먹자.
그래. 아.
<laughs> 뭐, 새우가 부족함 없이 먹어야 돼, 항상. 그치?
그래. 새우가 부족하면 안 돼. 모든 준비는 끝이 났다. 이제 남은 것은 실전뿐. 널 위한 요리는 지금부터 시작이야. 나 이거 하고 싶. 이거 그때 소영이가 붙인다며. 다 씻어놨어.
그래서 안 하고 있었어.
안 하고 있었지. 소영이가 붙인다 그래갖고.
뭐 먹어야지?
소금. 소금은 맛소금 넣어놓게.
소금 잠시만.
어?
나 이런 거에 또 이거 하나, 이런 거 하나 집중하면.
잘 붙였어?
소금, 소금 커플.
<laughs> 어우, 어우.
어! 잘 썼지?
아, 너무 잘 썼다.
써?
그 뭐야? 그 뭐야?
월계 수입.
아, 그린 거야?
응.
아, 귀엽게 잘 그렸다.
센스가 장난이 아니지.
아, 너무 센스 있다. 너무 귀엽게 잘 그렸다.
<laughs>
마늘 얼마?
많이. 아, 나 마늘 안 먹었었는데.
너무 많은가?
아니, 금방이야. 우리 진짜 많이 먹은 거 다 먹은 거 알잖아, 둘이.
마늘을 좀 많이 했나?
아니야, 이거 어저께도 이만큼 먹었어.
일주일째 그만큼 먹었지 우리. 사람 되겠다. 꼬다리를 따줘야 돼?
꼬다리가 이거 이거죠. 꼬다리를 잘 따야지 이게 보기 좋은 것이 먹기도 좋아. 맞지?
응, 내가 해줄까?
아니야, 소영이 손 다쳐요.
다 해가지고 물어봤어.
응. 다 뭐야? <laughs>
왜 내가 도와주는 걸 안 좋아해? <laughs> 왜 그래? 일만 더 커져?
어, 일만 더 커져. 어, 저 빵 근데.
아, 맞다, 빵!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초코 양송이는 무슨 맛일래나?
초코 양낭맛.
<laughs> 어저께 양송이가 좀 부족했어, 어저께는. 그지?
음, 나 양, 나 버섯도 안 먹었었는데.
이거 맛있다니까?
내가 다 안 먹는 거였어. 잘한다, 금맹이.
잘하지?
응.
이제 새우 시즈닝 할 거예요.
무슨 생각을 하면서 요리를 해?
어, 있잖아. 소영이가 이렇게 하면 맛있게 먹었겠구나 하면서 소영이의 그 맛있게 먹는 행복한 표정을 상상하면서 하면 행복하지?
<laughs> 누가 내가 가져놓고 때리는 줄 알겠어.
<laughs> 왜? <laughs>
그건 로즈마리야?
그냥 마트에서 산 허브 솔트. 근데 여기 뭐 후추도 다 들어있는 것 같아. 그래서 얘만 쳐도 되는데. 감바스는 계속해서 처음부터 끝날 때까지 중약불에서 하는 거야.
중약불?
응. 어, 이게 다 올리브유마다 향이 다 다르다.
음.
이게 몇 밀리짜리지? 이게 오백 밀리리터짜리니까 오분의 일 하면 지금 백 밀리리터 넣었어.
이게 몸에 좋은 것 같지 않아?
됐어. 몸에 엄청 좋지.
이거 먹고 응가를 진짜 잘해.
됐어.
더럽게 발라놓은 것처럼 나.
<laughs> 로즈마리 넣을게요. 너무 많이 넣으면 또 향이 세니까. 어, 페퍼론치노 둘, 넷, 이 정도. 엄청 맛있게 하는 비법이 있지.
나는 알려줄 수 있을까?
알겠어.
나한테는 알려줄 수 있지.
응, 타임 체크.
타임!
이제 요 매, 매콤한 향이 좀 올라오면 시작할게요.
동그라미, 오!
왜?
페퍼론치노니 춤을 추고 있어.
올리브유 끓는 향이 확 나. 매콤한 향도 나고. 이제 그럼 마늘을 넣어서 좀 더 풍미를 올려볼게. 아, 뜨거워.
이제 얘네들도 넣게. 빵을 그러면 일단 좀 구워놓을게.
그래.
진짜 조금만, 겉에만 살짝 바삭하게.
내가 잘 기억해놨다.
어.
언젠간 해줄게.
아, 아, 새우를 좀 넣어볼게. 이게 시즈닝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새우를 많이 안 뒤집고 그러면 새우에 간이 싹 배. 그래서 그냥 새우만 먹었을 때 맛있어.
아.
이 맛의 비법을 알게 돼.
아!
바로 이 치킨 스톡.
이거 광고인 줄 오해하겠다.
광고 아니야. 치킨 스톡 어디 거든 상관없지 않을까?
어디 거라도 상관없어?
근데 먹어봤는데 다시다 맛이더라고.
아.
기존에 시즈닝을 했기 때문에 간이 돼.
응, 아주 쬐끄만.
그래서
이렇게 해서 풀어줘.
음.
<gasps> 엄청나다. 아, 내 사진첩에 감바스 사진밖에 없어.
<laughs> 갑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해요. 자.
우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그럴싸하다, 그거.
그래서 그치?
어.
먹어 먹어보자 먹어보자.
응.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짠.
나는 근명이가 맛있는 걸 많이 만들어줘서 행복해.
그래? 소영이가 맛있는 걸 맛있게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
아직 안 먹었는데?
아, 그래? 어. 음, 어제 오늘 훨씬 맛있다. 음.
날이 갈수록 맛있어져.
오늘 진짜 제일 맛있었어.
제일 맛있었어? 벌써 다 먹었어?
아니, <laughs> 오늘 진짜 제일 맛있다. 소영이 맛있어? 음, 많이 먹어.
음, 음,
음, 나 앞치마 이제 풀릴까?
음.
응.
진짜 너무 맛있어서 행복해.
아, 행복해.
행복이 뭐 별거냐.
그래서 내가 요리를 많이 배워갖고 앞으로 좀 많이 해줘봐야겠어.
응. 진짜?
응. 안 와? 그래? 아, 진짜 흔적만 남았다. 아, 오늘 좀 배부르게 먹었다.
어, 배 빵빵!
빵빵! 기분 좋게 먹었어?
기분 좋아요.
차가워진 내 맘을 따뜻한 너의 그 미소로 녹여줘. 차가워진 내 손을 따뜻한 너의 그 손으로 잡아줘.